안녕하십니까, 야담선비입니다. 어여쁜 여인이 어찌 회초리를 맞았을까요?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어느 고을에 어여쁜 여인이 살았습니다. 그 바로 옆집에는 절개가 곧고 학식이 높은 한 선비가 있었는데 한시라도 책에서 눈을 떼지 않고 글만 읽습니다. 어느 여름날 여인이 그 선비 집에 심부름을 갔는데 그날따라 글 읽는 소리가 더욱 맑고 청아하게 들리는 겁니다. 그 소리에 매혹되어서는 마루로 올라갑니다. 선비님, 저도 함께 글을 읽어도 될까요? 그 옆에 다짜고짜 앉아서는 날씨가 어찌 이리도 더운지 저고리를 풀어헤칩니다. <laughs> 남녀가 유별하거늘 다 큰 처자가 어찌 이리 행동하는 거요? 당장 종아리를 걷으시오. 회초리를 들고서는 흉터가 질 정도로 여인을 때립니다. 여인 부끄럽고 야속한 마음에 울면서 도망치듯 그 집을 떠났고 이듬해에는 이웃 고을로 시집을 가게 됩니다. 그 사이에 선비의 아들도 혼인을 하였고 집안에 며느리를 들였는데 몇 해 뒤에 아들이 불의의 사고로 죽게 되자 졸지에 그 며느리는 젊은 과부가 되어버립니다. 그 후로 절개 곧은 선비는 며느리가 정절을 잘 지키는지 확인하러 매일 별당을 순행하였습니다. 너무나 엄격한 규범으로 통제와 감시를 하니 며느리는 숨이 막힐 지경이었습니다. 무언가를 작심하고는 어느 더운 여름날에 저고리를 풀어헤치고는 마루에 누워서 자는 척을 합니다. 별당을 순행하던 선비가 그 모습을 보고서는 민망한 나머지 담뱃대로 저고리를 들추어서는 며느리의 몸을 덮어주려 합니다. 순간 며느리가 눈을 뜨고는 고래고래 소리를 지릅니다. 집안 하인들이 달려오고 시아버지가 자신을 욕보이려 했다고 울고불고 난리를 칩니다. 온 동네방네 소문이 퍼지고 일이 걷잡을 수 없이 커져나가자 그 선비 관아로 잡혀갑니다.
그 고을의 사또는 얼마 전에 부임해 왔는데 어찌하여 사대부 가문의 선비로서 이런 짓을 한단 말이오. 그런데 그 선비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겁니다. 죄를 인정하는 것이요. 저의 불찰입니다. 내일 날이 밝는 대로 죄인의 집안 사람들을 불러들일 터이니 저자를 하옥시키거라. 어찌 잠을 이루지 못하는 게냐. 아, 어머님. 어? 이 영혼이는 그 옛날 회초리 맞은 어여쁜 여인인데. 며느리를 욕보이려던 죄인이 잡혀왔는데 참으로 희한한 사람입니다. 보통은 먼저 발뺌부터 하는데 그자는 순순히 인정하는 겁니다. 기품 있는 자세로 봤을 때는 그럴 사람이 아닌데. 어디에 사는 누구라더냐. 윗고을 김진사라 들었습니다. 뭐라? 아니 어찌 그러시는지. 잠시 기다려보거라. 그리고는 사또의 어머니 그 하옥된 선비를 보러 갑니다. 아, 다시 돌아와서는 저희는 그런 짓을 할 사람이 아니다. 예? 그리고는 오래전에 있었던 그 회초리 맞은 사연을 들려줍니다. 아, 저 며느리는 잠시 안채에서 기다리게 하여라. 제가 그곳에는 없었지만 나리는 절대 그럴 분이 아닙니다요. 너는 지켜보았느냐? 아닙니다. 소리를 듣고 달려갔는데 그럴 분이 아니신데 저도 놀랐습니다요. 너희들은 물러가 있거라. 며느리를 데려오거라. 진정 시아버지가 너를 욕보이려 했느냐? 예. 다시 한번 묻겠다. 진정 너를 욕보이려 했느냐? 예. 조금 전 하인 한 명이 마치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다던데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묻겠다. 이번에도 거짓을 말한다면 용서치 않을 것이다. 진정 너를 욕보이려 했느냐? 아닙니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파옥된 김진사를 즉시 방면하고 무고한 시아버지를 능멸한 저 며느리는 곤장 30대의 형을 시행토록 하거라. 그날 저녁, 아버님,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내 탓이다. 아들 잃은 슬픔을 그동안 너에게 풀었구나. 한양에 나의 먼 친척벌 되는 젊은 조카가 호라비로 살고 있다. 기별을 넣어 놓았으니 내일 날이 밝는 대로 떠나도록 하거라. 행복하게 살아야 하느니라. 아버님. 아, 그 옛날 회초리로 맺어진 운명이 이렇게 이어져 가네요. 감사합니다.